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2025년 3월 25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15장의 서론의 두 개의 비유입니다. 잃었다가 다시 찾은 기쁨에 관한 비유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 앞에 세리와 죄인들이 나섭니다. 세리와 죄인들은 종교적으로 예수님 당시에 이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인 거죠. 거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세리와 창녀들이 이 죄인들의 대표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말하는 죄인과는 좀 더 극단적인 아웃캐스트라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대교 안에 종교적인 사회 속에서 부정하다라고 판단이나 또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는데 주님이 죄인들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부르는 가장 종교적인 당시에 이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사실은 겹쳐 있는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제 예수님을 비난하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의미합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두고 들에 두고 잃은 것을 찾아 나서서 찾을 때까지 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이제 주님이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양이 지금 수중에 있는 또 함께 있는 99마리 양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어떻게 이해할지에 대해서 그게 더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지 아니면 그게 더 urgent하다라고 하는 부분인지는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잃었다가 찾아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주님이 강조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죠. 찾아냈다. 그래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이제 그 기쁨을 나눈다라는 거죠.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너희들 기뻐해야 되지 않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회개에 대해서 오히려 기뻐하고 그들을 환영해야 되지 않느냐. 왜냐하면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니까 우리 또한 기뻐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비유입니다. 10드라크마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드라크마가 그렇게 비싼 것은 아닙니다. 이제 가격으로 치면은 사실은 그렇게 비싼 것은 아니지만 이 여인에게는 굉장히 소중했던 어떤 의미가 있는 이제 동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찾아내는 거죠. 그리고 함께 즐기자라고 말할 때 이 함께 즐기자, 이제 양을 잃어버린 양을 찾아오는 이 목자도 이제 그렇게 말하죠. 나와 함께 즐기자. 잔치를 베푸는데 이 잔치의 비용은 그들이 찾은 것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더 많이 들죠. 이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비유에 있어서 어떤 논리적인 의미라기보다는 주님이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은 이 기쁨, 즐거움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잃어버린 자들, 죄인이었던 자들, 주님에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던 자들이 돌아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너희가 그것을 안다면 그 기쁨에 동참하는 것이 또 그 기쁨을 만들어내기 위해 누군가를 초대하고 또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함께 음식을 먹는 예수님을 바리새인들이 비난하자 예수께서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와 잃어버린 동전을 찾는 비유를 통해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영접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음식을 먹는다고 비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도 식탁 교제를 나누셨다는 것이 복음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누구든지 차별 없이 대하고 환대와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게 차별 없이 대하시는 주님의 환대와 사랑에 대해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에 기쁨으로 동참하며 그분의 환대를 내 삶에서 누군가를 향하여 실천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당시에 경건하고 종교적인 사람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결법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전락해 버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먹여야 했지만 오히려 자신들이 세운 법과 규례로 사람들을 나누고 정죄했습니다. 그들이 돌봐야 했던 백성들은 잃은 양처럼 유리하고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험난한 길을 나서는 주님의 등 뒤에 나는 서 있습니까? 그리고 그를 따라 그 잃어버린 양을 찾는 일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잃어버린 한 영혼이 돌아왔을 때 주님과 천국은 말할 수 없이 기뻐합니다. 99마리의 양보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수고하는 이해하기 어려운 목자는 기어이 그 잃어버렸던 양을 찾아내고 기뻐하며 돌아와 잔치를 벌입니다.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죄인으로 인한 천국의 기쁨과 주님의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 묵상해 봅시다. 나와 우리 교회는 주님의 이 기쁨에 어떤 모습으로 동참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입장에서 볼 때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절실하게 주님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나 또한 이런 잘못된 착각에 빠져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목자처럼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온 집 구석구석을 뒤지는 여인처럼 주님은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을 나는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을 향하여 돌아설 때 그런 나로 인하여 주님의 기쁨을 상상해 보십시오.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죄인을 향한 주님의 기쁨을 느껴봅시다. 나는 주님에게 기쁨이 되며 기쁨이 되는 누군가를 주님께 인도하는 목자이며 잃어버린 것을 찾는 여인임을 기억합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찾아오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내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주님 앞에 섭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습니다. 나의 낮아짐과 주님 앞에 돌이키는 회개의 모습이 주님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그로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안으시고 주님의 사랑과 용납하시는 은혜 앞에 세우시고 나를 감격하며 그 은혜를 힘입어 어제와 다른 오늘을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